나의 자녀야, 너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너를 보니 내 마음이 아프구나. 상대방의 주장이 진실이 되고 그 사람만의 감정이 존중받을 때 얼마나 억울하겠니? 너의 마음을 내가 안다. 너의 억울한 감정을 쏟아놓으렴. 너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너의 이야기를 듣고 싶구나. 사람 앞에서 꺼내놓지 못했던 너의 생각과 감정을 내게 말하렴. 처음에는 서툴지만 차츰 나아질 거란다. 너의 진심이 거절당하면 그 사람과 거리를 두거라. 모든 사람과 잘 지낼 수 없단다. 억울하고 답답할 때마다 나를 찾거라. 내가 너의 억울한 감정을 풀어줄 거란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시편 칠 편 일 절.